강백호의 껌 씹기 논란, 선수 본인만 몰라, 일언론도 비아냥. OSEN 손찬익 기자. 일본 언론이 한국 야구 대표팀의 메달 획득 실패 소식을 비중 있게 전하며 강백호의 껌 씹기 논란을 신랄하게 비판했다. 한국은 지난 칠 일 일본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도미니카 공화국과의 삼, 사 위 결정전에서 육 대 십으로 패하며 사 위로 마감했다. 일본 스포츠 매체 더 다이제스트는 팔 일 한국 야구 대표팀이 십삼 년 만에 올림픽 이 연패를 노렸으나 굴욕의 사 위라는 결과를 얻었다며 칠 일 삼, 사 위 결정전에서 시소게임을 벌이며 육 대 오로 앞서갔으나 팔 회 투수진이 무너지면서 육 대 십으로 패했다고 전했다. 한국 대표팀은 메달 획득에 실패하며 비난을 한 몸에 받고 있다. 특히 강백호는 육 대 십으로 뒤진 팔 회 더그아웃에서 껌을 질겅질겅 씹으며 멍한 표정으로 경기를 바라보며 논란의 중심에 섰다. 이 매체는 일본과 미국에 이어 도미니카 공화국에 패하며 동메달 획득에 실패한 한국 대표팀을 향한 비난이 계속되고 있다. 강백호는 사 타수 이 안타 일 타점으로 선전했으나 벤치에 앉아 멍하게 껌을 씹는 모습이 중계 화면에 잡혀 거센 비난을 받고 있다. 이날 중계를 맡은 메이저리그 출신 레전드 박찬호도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질타했다고 전했다. 또 이 같은 논란이 있었다는 걸 몰랐던 강백호는 경기 후 신묘한 표정으로 코칭 스태프와 선배들이 정말 열심히 해줬다. 팀 승리에 기여하지 못해 정말 죄송하게 생각한다고 말했다고 비아냥 섞인 반응을 보였다. 이메일 주소.